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대폰 거치대를 만들어 볼게요. 원하는 색상을 아래로 둔 다음 반 접어주세요. 펼쳐서 문접기 해주세요. 올려서 반 접어주세요. 이쪽 모서리가 이쪽에 오게 접어주세요. 이쪽도 여기에 오게 접어주세요. 이쪽 모서리를 이쪽에 접어주세요. 모서리가 이쪽에 오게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양쪽을 잡고 안으로 오므려주면 작은 세모가 만들어져요. 잘 안되면 만져서 만들면 돼요. 이쪽을 접힌 선 따라 안으로 접어주세요.
세모를 찾아 안으로 넣어 접어주세요. 가운데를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도 꾹꾹. 벌써 거치대가 완성됐어요. 다들 잘 따라오셨나요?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